혹시 그 소식 들으셨어요? 미국 중앙은행, 그러니까 연준 의장이 교체될 수도 있다는 소식 말이에요. 이게 그냥 뭐 미국 얘기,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거든요. 바로 여러분의 주식 계좌, 그리고 대출 이자에까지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. 오늘 제가 이걸 쉽고 명확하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
모든 일의 시작은 네, 바로 이 한마디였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금리가 너무 높다 이러면서 지금 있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바꾸겠다고 거의 뭐 폭탄 선언을 해버린 거죠.
자, 바로 이 지점입니다. 아니, 대통령이랑 중앙은행 총재가 힘겨루기를 하는데 이게 도대체 왜? 그리고 어떻게 내 지갑 사정이랑 바로 연결되는 걸까요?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입니다. 먼저 세계 경제 대통령이 대체 뭔지, 그리고 트럼프랑 파월은 왜 싸우는지, 새로운 후보는 누군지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. 그래서 내 자산은 어떻게 되는데 이 순서대로 한번 쭉 짚어볼게요.
자, 첫 번째 순서, 세계 경제 대통령. 아니, 연준 의장이 대체 누구길래 이 사람 말 한마디에 전 세계가 이렇게 들썩이는 걸까요? 그 엄청난 영향력의 비밀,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이게 괜히 세계 경제 대통령이라고 불리는 게 아닙니다. 자, 보세요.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딱 결정하잖아요. 그럼 전 세계 환율, 주식시장, 심지어 부동산 시장까지 모든 게 줄줄이 영향을 받습니다. 그야말로 도미노처럼요. 그리고 바로 그 결정의 가장 중심에 서 있는 사람이 네, 바로 연준 의장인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번 교체 논란의 가장 핵심이죠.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 갈등의 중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이 두 사람의 갈등은요, 그냥 뭐 감정 싸움 이런 게 아니에요. 여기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제를 바라보는 생각 자체가 완전히 다른 겁니다. 근본적인 철학의 충돌인 거죠. 파월 의장은 물가 안정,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는 매파고요. 반면에 트럼프 대통령은 당장 경제 성장하고 주가부터 띄우는 게 우선이다 라고 생각하는 비둘기파입니다.
실제로 파월 의장이 금리를 올리는 매파적인 정책을 쓴 덕분에 인플레이션은 성공적으로 잡혔어요. 그런데 그 대가로 우리 대출이자 다 올랐잖아요. 그리고 주식시장도 좀 주춤했고요. 바로 이 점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불만을 사게 된 겁니다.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 머릿속에는 과연 누가 있을까요? 파월 의장을 대신할 수 있는 잠재적인 후보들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거론되는 유력 후보들 명단인데요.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딱 하나입니다.
이름은 다 다르지만 이 사람들 모두 지금의 파월 의장보다 금리를 내리는 데 훨씬 더 적극적인 소위 말하는 비둘기파라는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.
특히 시장에서는 이 케빈 해싯이라는 인물을 가장 유력한 후보로 보고 있어요. 만약에 정말 이 사람이 지명된다? 이건 시장에 보내는 아주 강력한 신호가 될 겁니다. 아, 생각보다 훨씬 더 빠르고 공격적으로 금리를 내리겠구나 하고 말이죠.
자, 이제 정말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모든 변화가 내가 가진 주식, 코인 같은 투자 자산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?
일반적으로 금리를 내리면 기술주 중심의 시장에는 아주 좋은 소식이죠. 돈 빌리기가 쉬워지니까요. 시장 분석을 보면 금리가 1% 내려갈 경우에 나스닥 지수가 단기적으로 5에서 7%까지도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
암호화폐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금리 환경에서 가장 큰 혜택을 보는 자산 중 하나로 꼽히죠. 왜냐하면 금리가 낮아지면 은행에 돈 넣어두는 게 의미가 없어지잖아요. 그럼 이자를 안 주는 비트코인 같은 자산의 매력도가 상대적으로 확 올라가는 겁니다. 단기적으로 10에서 15% 상승도 가능할 거란 분석이 나와요.
와, 그럼 주식도 오르고 비트코인도 오르고 좋은 소식만 있는 것 같죠? 그런데 잠깐만요. 특히 우리 한국 투자자분들이라면 반드시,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아주 중요한 변수가 하나 있습니다. 바로 환율입니다.
핵심은 바로 이 환차손이라는 개념입니다. 쉽게 말해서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달러의 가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럼 내가 미국 주식에 투자해서 돈을 벌었어도 나중에 그 달러를 원화로 바꿀 때 손해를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.
자, 이 과정을 한번 보세요. 내가 산 미국 주식이 10%나 올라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그런데 그 사이에 원달러 환율이 1280원에서 1200원으로 뚝 떨어졌다고 해보죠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주식으로 번 돈이 이 환율 때문에 그냥 순식간에 사라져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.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부분이에요.
자, 그럼 이제 단기적인 시장 움직임에서 한 걸음만 딱 물러나서 좀 더 근본적이고 장기적인 위험 신호들은 뭐가 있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
단기적인 수익은 달콤할 수 있지만 그 뒤에는 더 큰 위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. 첫째, 대통령이 마음대로 금리를 정하게 되면 연준의 독립성, 그리고 시장의 신뢰가 완전히 무너져 버리겠죠. 둘째, 너무 성급하게 금리를 내리면 우리가 그렇게 힘들게 잡았던 인플레이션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달러가 약해지면 이게 신흥국 경제 전체를 흔들어버리는 뇌관이 될 수도 있어요.
자, 그럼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서 우리 투자자들은 앞으로 뭘 체크해야 할까요? 마지막으로 실용적인 최종 체크리스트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.
실제로 발표가 딱 나오면 여러분은 이 세 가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
첫 번째, 새로 오는 의장이 얼마나 강력한 비둘기파인지. 두 번째, 발표가 나오자마자 시장은 어떻게 반응하는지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죠. 원달러 환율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이걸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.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. 과연 우리는 단기적인 시장의 반짝 상승을 위해서 경제의 장기적인 안정성을 담보로 걸어도 괜찮은 걸까요? 이번 사태의 가장 핵심을 꿰뚫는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 모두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